자, 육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르래에, 도르래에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이 줄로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아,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가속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장력하고 가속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뭐 전형적인, 예, 뭐 일반 물리학 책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아, 흔한 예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이 각각의 물체에다가 뉴턴의 법칙을 적용하는 거고요. 이 도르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강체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 도르래의 질량도 주고 반지름도 주고 해서 이 도르래의 질량을 무시할 수 없다라는 말이 생기면은 이제 강체의 회전운동까지 우리가 고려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런 정보가 전혀 없으니까 그냥 고등학교 수준에 이 도르래의 질량은 무시한 상태에서 풀게 되는 거고, 이 도르래의 질량을 무시하는 순간 여기 장력도 전부 다 같아지는 그런 좀 이상적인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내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각각의 물체에다 뉴턴의 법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 각각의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전부 다 찾아서 F는 엠에이를 이제 적용하면 되는 거죠. 자, 바로바로 수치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작용하는 힘은 지금 중력, 중력은 엠지인데 엠이 이고 중력 가속도는 십이니까 바로 그냥 수치로 써보겠습니다. 여긴 이십 뉴턴의 힘이 작용하고 위에 줄이 얘를 잡아당기는 장력이 작용하고요. 지금 이렇게 위쪽으로 가속되고 있으니까 가속도는 이쪽 방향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왼쪽 물체에 대해서 뉴턴의 법칙을 쓰면 T 빼기 이십이 되고, 그 다음에 F는 엠에이니까 이에이 해서 여기 첫 번째 식이 나오네요. 자, 두 번째 요 물체에 대해서 또 뉴턴의 법칙을 쓰면 중력이 아래로 작용하고 삼십 뉴턴이 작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장력이 작용하고 얘는 아래쪽 방향으로 지금 가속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뉴턴의 법칙을 쓰면 T 빼기 삼십이 되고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고 얘는 두 번째 식이 되겠습니다. 여긴 마이너스를 한 이유는 지금 삼십 뉴턴하고 A하고 가속도 방향이 같기 때문에 부호를 그냥 맞춰준 거고요. 요렇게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연립하면 되는 거니까 뭐 일 번식에서 이 번식을 아예 빼버리죠. 그러면은 T 없어지고 여기는 어떻게 돼요? 아, 그냥 바로 빼버렸으니까 십이 되고, 그럼 여기는 오에이 이렇게 되네요. 예, 그래서 이 A는 결국 얼마만큼 나옵니까? 예, 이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식이 바로 튀어나오게 되고요. 이걸 이제 뭐 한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죠. 뭐 일 번식에다가 대입하면 이 T라는 거는 이십 더하기 이에이가 되는 거니까 이십 더하기 이는 사가 돼서 결국 이십사 뉴턴이 작용하는구나 하는 것을 쉽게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답이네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 그 정말 그 쉬운 문제입니다. 그죠? 예, 각각의 물체에 뉴턴의 법칙을 써서 풀어내는 이런 정석적인 방법으로 해결해 봤습니다. 예, 다음 문제.